안녕하세요. 영잘원기초영문법실전문제 초급편 제십일 장 부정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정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부정사는 크게 to 부정사와 원형 부정사로 나누어집니다. 그런데 첫 번째, to 부정사를 흔히 부정사라고 하기 때문에요. to 부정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 부정사는 뭐냐? 자, to 부정사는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기본 형태로 합니다. 이걸 기본 형태로 해서요, 동사로 하여금 명사, 형용사, 부사처럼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방법이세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어떻게 뭘로 쓰였느냐에 따라서 용법이 나누어지거든요. 그래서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렇게 나누어지세요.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배우도록 할게요. 자, 그럼 형태는 어떻게 되느냐? 벌써 말씀을 드렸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를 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거는요, to 다음에 항상 동사 원형이 온다는 겁니다. 이 점 주의를 하세요. 그래서 I like to take a walk at night. 나는 좋아한다. 무엇을? To take a walk. 산책하는 것을 at night. 밤에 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to take, to 다음에 항상 동사 원형이 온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부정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부정하려면은요, to 부정사 앞에다가 not을 붙여주면 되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He ordered me to move. 그는 나에게 움직이라고 명령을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to 부정사죠. 그런데 부정을 해주려면 어떻게 한다? 여기 to 부정사 앞에다가 not을 이렇게 써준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not을 여기다 앞에다 써주는 겁니다. Not to move. 그러면 어떻게 돼요? 움직이지 말라고 명령했다는 겁니다. 동사를 부정하면 어떻게 돼요? 움직이라고 명령하지 않았다는 문장이 되죠. 하지만 여기서는 나 to 부정사를 부정한 거기 때문에 움직이지 말라고 명령했다는 문장이 되기 때문에 완전히 의미가 다르세요. 자, to 부정사 부정할 때 어떻게 한다? 항상 앞에다 붙인다. 이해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다음 의미상 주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이건 뭐냐면요, to 부정사에 나타나는 도, 동사가 있잖아요. 그죠? 그럼 그 동사가 나타내는 그 동사의 동작의 주체를 나타내고자 할 때, 이때는 to 부정사 앞에다가 for 플러스 목적격의 형태로 그 주체를 나타내 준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laughs> 예문 보시면은요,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다? To make a plan, 계획을 세우는 것은 중요하다는 문장입니다. 근데 이 계획을 누가 세운다? 지금 make, 만드는, 세우는 것의 주체가 누구냐? 나라는 거죠. 그 주체를 나타내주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의미상 주어를 나타내주기 위해서 for me 해서 to 부정사 앞에다가 써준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동사에 to 부정사에 쓰인 동사의 주체를 나타내고자 할 때 for 플러스 목적격의 형태로 앞에다가 의미상 주어를 나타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비교할 거는요. 만약에 to 부정사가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를 꾸며줄 때가 있어요. 보시면은 it is very kind, 매우 친절하다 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를 돕는 걸 보니 매우 친절하구나 이렇게 꾸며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for 대신 of를 사용한다. 요 점도 주의를 하세요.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를 꾸며줄 때는 for 대신 of를 사용한다. 그래서 it is very kind of you to help me. 나를 도와주는 것을 보니 너는 매우 친절하구나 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명사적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to부정사는 명사로 사용되면 명사적 용법, 부사로 사용되면 부사적 용법, 형용사로 사용되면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알아볼 게 지금 명사적 용법이라는 거죠. 명사적 용법은 뭐다? to 동사를 동사로 to 부정사의 형태, 형태를 빌어서 명사로 바꾸어 사용하는 방법. 그래서 명사가 사용되는 그 역할 그대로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해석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첫 번째 주어로 쓰이는 경우 보도록 할게요. To drive a sports car. 스포츠카를 운전하는 것, 것이라고 해석되고 있죠. 것은 is very interesting. 매우 재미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이해되시죠? 주어로 사용됐고요. 보어로 사용되는 건요. My wish, 나의 바램은 is 뭐다? To travel around the world. 세계, 전 세계를 유해, 여행을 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여행하는 것. 이다니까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죠. 여기서는 주격 보어로 해석된 거죠. 마찬가지로 목적격 보어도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세 번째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는요. They expect, 그들은 기대했다, 기대한다. To leave for India. 인디아로 출발하는 것을, 인디아로 떠나는 것을 기대했다. 자, 어때요? 지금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명사처럼 쓰여서 명사의 역할, 명사처럼 쓰여서 주어, 동사, 목적으로 쓰일 수 있다. 자, 그리고 지금 알아보실 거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So love, like 뭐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요, 저희가 다음에 동명사 하고요. 그때 같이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 그 다음에 동명사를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 두 개를 다 쓰는 경우 이런 식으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비교하면서 보는 게 더 쉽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명사적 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많이 봤던 거죠. 가주어, 가목적어입니다. 자, 저희가 앞에서 it 용법 할 때 봤던 부분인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보시면 가주어 it, to 부정사 주어는 항상 삼 인칭 단수로 취급한다. 이건 뭐예요? 저희가 앞에서 주어로 쓰인 거 봤었을 때 아이고, 봤었을 때 to drive a sports car. 그래서 지금 to drive 동명사가 아니 to 부정사가 앞에 쓰였죠. 이럴 경우에 삼 인칭 단수를 취급한다. 그래서 지금 동사를 보시면 is 삼 인칭 단수일 때 받아주는 is를 썼잖아요. 이, 이 말씀이세요. 그래서 to부정사는 항상 삼 인칭 단수로 취급한다. 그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주어로 쓰인 이 to부정사 뒤에 따르는 말이 있으면은 그러면 이 말은 뭐야? to부정사 뒤에 무슨 말이 있다. 보시면 to drive sports car. 자, to부정사 뒤에다가 뭔가 따르는 말이 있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To drive sports car. 굉장히 주어가 길어져요. 그죠? 이런 경우에는 이 주어를 뒤로 보내주고 가주어 it을 사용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It is very interesting. 그것은 매우 재미있다. 뭐가? To drive a sports car. 스포츠카를 운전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해서 진주어를 나타내주고 가주어를 사용해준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럼 가목적어 it은요? 마찬가지죠. 목적어로 부정사가 쓰이는 경우에는 가목적어 it을 사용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조금 길기 때문에. 그래서 주로 make, believe, think, find 등과 함께 쓰입니다. 그래서 I found it difficult. 나는 그게 어려운 걸 발견했다. 뭐가? To learn Chinese. 중국어를 배우는 것이. 이해되시죠? 그래서 진목적어가 뒤로 가고요. 그 다음에 가목적어로 it을 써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가주, 가주어, 가목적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그럼 세 번째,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의문사랑 to부정사를 같이 쓰여서요, 명사구처럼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명사처럼 사용되는 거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처럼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주로 know, tell, ask, show, learn, teach, decide 등의 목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자, 보시면 how to 부정사, 뭐뭐 하는 방법 많이 보셨죠? How to dance, 뭐 how to, how to sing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인터넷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해서 명사 구로 사용되는 겁니다. What과 합쳐지면요, what to do, 무엇을 하는지, when과 합쳐지면요, when to do, 언제 뭐 할지, 자, where to do, 어디서 뭐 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명사 구로 사용되는 것이에요. 참고로 who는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who도 없고요, why도 없어요. 그래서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이건 뭐겠어요? 말 그대로 to부정사가 형용사처럼 사용된 거겠죠? 그래서 형용사의 역할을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형용사와 마찬가지로 한정적 용법과 서술적 용법으로 나누어지세요. 한정적 용법 뭐였죠? 꾸며서 명사를 수식하면 한정적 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to부정사는 항상 뒤에서 꾸며주기 때문에 그 점도 유의를 하세요. 왜냐? 좀 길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면 I don't have a car. 난 차가 없다. 어떤 차? To ride. 탈 차가 없다. 이런 식으로 to, to부정사는 항상 명사 뒤에서 꾸며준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럴 때 한정적 용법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서술적 용법은 뭐냐? 말 그대로 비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동사, 명, 형용사가 오게 되면 서술적 용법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 서술해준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러, 그렇기 때문에 비동사 플러스 to부정사의 형태로 예정, 의무, 가, 가능, 운명, 의도 등의 뜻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흔히 저희가 be to 용법이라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비동사 플러스 to부정사잖아요. 그래서 be to 용법이라고 하세요. 자, 그러면 지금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나누어지느냐? 첫 번째, 예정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He is to make bread tomorrow. 그는 내일 빵을 만들 예정이다. 자, 여기서는 To make 하는 것이다라는 게 아니라요. 할 예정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의무를 나타내면요. She has to study English for the test. 그녀는 시험을 위해 영어를 공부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의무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 명령을 나타내서 You are to finish this job by five. 다섯 시까지 이 작업을 마쳐야 해. 라고 명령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운명은요. We are to meet again. 우리는 가끔씩 만나게 돼 있다. 우리는 다시 만나게끔 돼 있다. 그래서 운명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예정을 나타내고 의무를 나타내고 명령을 나타내고 운명을 나타낸다. 이것은 그 해석하는 거에 있어서 어떠한 공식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것이 자연스러운지는 이런 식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가장 자연스러운 걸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많이 문장 보시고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 꼭 염두를 해 두시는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부사적 용법, 마지막 용법이세요. 이번에는 to부정사가 부사처럼 사용, 부사의 기능을 하는 거죠. 자, 부사는 어떤 기능을 하죠? 동사를 꾸며주기도 하고요. 형용사를 꾸며주기도 합니다. 자, 그럼 두 가지만 알아보도록 할게요. 동사를 수식하는 경우. 자, 동사를 수식하는 경우는 또 크게 지금 세 가지로 나눠지고 있거든요. 자, 이 경우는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부사적 용법 중에서 부사적 용법 중에서도 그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서 구별하라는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다음 용법 중 그 쓰임이 다른 것은 이라고 했을 때 다른 건 다 원인인데 하나만 목적을 나타낸다. 그러면 찾을 수 있으셔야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되세요. 첫 번째, 원인을 나타내는 경우입니다. 원인을 나타내는 건 좀 쉬운 게요. 주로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세요. 그래서 be sorry to, be glad to, be happy to, be pleased to, be surprised to 이런 식의 형태로 사용이 되세요. 그러니까 이거랑 같이 쓰이기 때문에 뭐뭐 하니까 기뻤다, 뭐뭐 하니까 슬펐다 이런 식으로 사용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I will be happy, 나는 행복할 것이다. To accept your invitation, 너의 초청을 받아들이게 돼서 기쁠 것이다. 그 뭐예요? 기꺼이 초대에 응할게 라는 완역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뭐뭐 하니까 기쁘다 라고 해석이 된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목적을 나타내는 경우에요. 이 경우는 가장 흔히 많이 쓰이는 경우, 경우거든요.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I went to the station. 나는 역으로 갔다. To see him off. 그를 배웅하기 위해서로 해석이 되는 것이죠. 이때 이 to 부정사는 in order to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요 점도 이해해 두시고요. In order to로 바꾸어 쓸 수 있다. 자, 그러면 다음 결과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결과를 나타내서 I awake to find himself famous. 그는 일어났다. To find himself famous. 그 자신이 유명해진 것을 발견하기 위해. 뭔가 이상하죠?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앞에서 제가 be to 용법 봤을 때 마찬가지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도요. 원인, 목적, 결과를 나타낼 수 있다는 걸 알고 가장 자연스러운 해석을 찾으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보시면 아, 그는 일어났는데 그 자신이 유명한 걸 알았구나라는 문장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가 그는 일어나서 그가 그 자신이 유명하다는 걸 발견했다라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뭐뭐 했다라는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원인을 나타낼 수 있고 목적을 나타낼 수 있고 결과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형용사를 수식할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왜? 부사는 형용사를 수식할 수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형용사 뒤에서 수식을 해서 뭐뭐 하는데 뭐뭐 하기에로 해석이 된다. 왜? 또 to부정사이기 때문에 뒤에서 해석을 해주, 뒤에서 수식을 해주는 거세요. 자, 그래서 his father is hard. 그의 아빠는 어렵다. 뭐 하기에? To please. 기쁘게 하기에 어렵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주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똑같이 수식하는 거예요. 그런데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 있었죠? 아까 전에 명사를 수식하면 무슨, 무슨 용법이다? 형용사적 용법. 근데 형, 형용사를 수식하면은 부사적 용법. 이 두 가지 용법이 다르다라는 거 꼭 구분하셔야 됩니다. 형용사를 수식하면은 부사적 용법, 명사를 수식하면은 형용사적 용법. 이 두 가지 꼭 구별을 하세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는 지금까지는 to부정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원형부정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부정사는 말 그대로 동사 원형을, 원형의 상태로 to부정, 그러니까 부정사의 기능을 하는 거예요. 자, 이건 어디에 사용되느냐? 주로 목적격 보어로서 기능을 하거든요. 이 목적격 보어로서 그 원형 부정사를 가지는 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지각동사와 사역동사. 지각동사는 뭐냐면 지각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see, watch, look, hear, listen, feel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느낌, 보다, 듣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느낌을 나타내는 지각동사가 있다는 겁니다. 이 지각동사가 쓰이면은 그 목적격 보어 자리에 항상 동사 원형, 그러니까 원형 부정사가 온다는 거예요. I heard him speak. 나는 그가 말하는 것을 들었다 라고 할 때 이때 speak 동사 원형을 쓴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목적어가 동작 중인 걸 나타내고 싶다. 그럴 때는 원형 대신 현재 분사 ing형 쓰는 것은 괜찮으세요. 그래서 I heard him speaking 이건 괜찮다는 거죠. 근데 뭐 to speak 절대 안 됩니다. speak 안 되세요. 자, 그럼 두 번째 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는 뭐뭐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거든요. 그래서 have, make, let, help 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he made her, 그는 그녀로 하여금 뭐뭐 하게 했다. 뭐 하게 했다? Clean the living room. 그러니까 거실을 청소하게 했다. 자, 경, 그래서 그녀가 청소를 하는 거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가 사용이 되는데 이때 항상 동사 원형을 쓴다. 원형 부정사를 쓴다라는 거죠. 이 점 주의를 하세요. 자, 그래서 두 가지 지금 구별하실 게 있는데요. help 같은 경우는 완전히 사역동사는 준사역동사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 쓸 수 있고요. to 부정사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get 같은 경우에는 사역동사이긴 한데요. 조금 의미가 성격이 달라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만 가능하세요. 요거 get 같은 경우는 의미 때문에 사역동사에 넣어서 원형 부정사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니라는 겁니다. to 부정사만 사용합니다. help와 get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도 문제 많이 나오니까 꼭 구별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 원형 부정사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단원종합 문제 풀면서 정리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